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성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는 당신을 믿는 유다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내 말을 마음에 새기고 산다면 너희는 참으로 나의 제자이다. 그러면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아무한테도 종살이를 한 적이 없는데 선생님은 우리더러 자유를 얻을 것이라고 하시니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하고 따졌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정말 잘 들어두어라. 죄를 짓는 사람은 누구나 다 죄의 노예이다. 노예는 자기가 있는 집에서 끝내 살 수 없지만 아들은 영원히 그 집에서 살 수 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에게 자유를 준다면 너희는 참으로 자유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 너희는 아브라함의 후손임에 틀림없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죽이려고 한다. 너희에게 내 말을 받아들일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나는 나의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의 아비가 일러준 대로 하고 있다. 그들은 우리 조상은 아브라함입니다 하며 예수께 대들었다. 예수께서 만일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아브라함이 한 대로 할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하느님에게서 들은 진리를 전하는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브라함은 이런 짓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의 아비가 한 대로 하고 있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자 그들은 우리는 사생아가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는 오직 하느님 한 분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
진리가 자유롭게 하리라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자유로우십니까? 우리나라는 자유가 있는 나라죠. 공부할 자유, 노동할 자유, 또 쉴 수 있는 자유, 돈 벌 수 있는 자유, 자유가 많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고 싶다고 다 할 수 없고 가족의 직장에 매여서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자유가 없다고 말할 수는 없죠. 만약에 제가 아, 주일날 놀러 가고 싶은데 이 미사집전 때문에 놀러 갈 수가 없네. 난 자유가 없어. 이렇게 말한다면 맞다고 할 수가 없죠. 또 어, 극단적으로 나는 저 물건을 훔치고 싶은데 훔칠 수가 없네. 자유가 없어. 이렇게 말할 수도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자유로우십니까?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살기 위해서 세금을 내는 의무, 법을 지키는 의무, 교통질서를 지키는 의무 등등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보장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국가와 사회가 정, 정한 의무를 잘 지킵니다. 전기가 끊어지면 안 되니까 전기료를 내고, 보험료가 밀리면 효력이 끊길까봐 보험료를 어떻게든 내려고 합니다. 하다못해 어, 친목회에서도 그 의무를 잘 지킵니다. 모임에 나가고 회비를 내는 의무 같은 거 말이죠. 세상살이에는 이렇게 자유의 대가로 꼭 지켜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오늘 유다인들은 자기들이 종살이를 한 적이 없는데 자유를 얻을 것이라고 하니 무슨 말이냐고 예수님께 따집니다. 율법으로 만들어진 집에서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는 종살이를 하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율법으로 만들어진 그 안에서 자기들은 선민의식을 가지고 자유롭다 생각하고 그리고 나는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들이 섬긴다는 하느님과는 거리가 먼 율법의 껍데기 안에서만 자유롭다고 착각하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유를 주시겠다고 하는 예수님 말씀에 계속 대드는 것은 어쩌면 진정한 자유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폄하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만 율법의 테두리 안에서 하나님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아이러니가 이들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기보다는 율법의 의무에 최선을 다함으로써 스스로 만족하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 유다인들에게는 신앙이란 하느님보다 세상의 의무에 충실하여 얻는 좁은 자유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 옛날만의 일일까요? 저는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 유대인들이 보여줬던 모습들을 지금 우리 기독교인들에게서 다시 봅니다. 세상의 법은 잘 지키고 잊어버리지 않지만 하느님을 잃어버린 그 사람들의 모습 말입니다. 하느님을 잊어버리고 살아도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오히려 신앙생활이 밥 먹여주냐 하는 말을 함부로 하기도 합니다. 신앙을 버려도 교회를 버려도 하느님을 버려도 세상 사는데 하나도 지장이 없다고 하면서 하느님을 조롱하기도 합니다. 이정표를 잃은 운전자는 목적지를 향해서 올바로 안전하게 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보여, 보여진 유대인들도 하느님을 찾아가는 이정표를 잃었기 때문에 율법의 노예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이 시대에는 세상이 쏟아내는 정보와 돈이 하느님입니다. 교회에 나오지 않고 신앙을 잃어도 아쉬울 게 없는데 정보에서 소외되고 돈을 얻지 못하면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압니다. 아마 이런 사람들에게 진리가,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면 <laughs> 웃기시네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들을 보십시오. 얼마나 강팍하고 오만합니까? 예수님에게 대들면서 자기들이 아는 지식으로 하느님을 재단합니다. 결국 예수님께 너희는 악마의 자식들이다 라는 소리까지 듣게 됩니다.
하느님을 모르는 일, 그래서 그분의 아들 그리스도를 모르는 일은 세상에 종살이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세상살이에 충실한 나머지 하느님을 잃어버려서야 되겠습니까? 우리들이 하느님의 뜻을 잘 알도록 늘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넋놓고 있다가 내 신앙을 사탄에게 빼앗기는 슬픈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늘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하느님 나라를 향하는 이정표를 잃어버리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회개의 절기, 이제 사순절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참 아쉬운 시간입니다. 회개의 은총이라는 올해의 사순절 주제로 잘 살아보려고 했지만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하느님에게로 돌아오고 그분의 뜻을 회복하는 시간으로 잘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남은 사순절기를 허투루 보내지 않고 진정한 자유를 회복하는 귀한 시간으로 삼기를 바랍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과연 내 자식들이구나 알아보시고 우리의 신앙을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느님의 옳으신 뜻이 우리 안에서 실현되는 기쁜 신앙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아멘.